자, 볼게. B단계 14번. 이 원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시킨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킬 거래요. 그러면 얘 선이 있는데 얘랑 이렇게 탁 접하게 되나 보다. 알겠지? 그래서 그 구조를 풀어달래. 그러면 일단은 시키는 대로 하기만 하면 되거든. 그래서 시키는 대로 할게. 그럼 중심좌표가 0,0이 돼. 이걸 가지고 놀면 되잖아. 그럼 평행 이동시키면 A, 0 될 거고. 자, 이거에 대칭 이동시키면 위치도 바꾸고 부호도 바꿔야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0이고 마이너스 A 되겠지. 그래서 중심좌표가 0, 마이너스 A라는 거지. 자, 내가 원하는 거는 중심좌표가 0, 마이너스 A라는 거. 됐지? 그리고 반지름 길이는 변함이 없지. 요런 원이라는 거지. 즉 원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있으면 반지름 길이 2짜리 원인데, 근데 이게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얘랑 접한대. 이렇게 되는 그림이에요. 예를 들면 상황이 이해됐지? 근데 문제에서 모든 A 구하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여러 군데 나오나 보지. 근데 우리가 풀 때는 그냥 이 한 개 그림 풀면 돼. 자연스럽게 A 값이 두 개 나오겠지 뭐. 자, 그럼 풀 거는 우리 이렇게 풀면 되겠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길이랑 같다. 이용하면 되겠네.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사용합시다. 9 더하기 16의 루트 분의 될 거고 4a 플러스 2의 절대값 되고 이게 반지름 길이인 2랑 같다라는 식 세워주면 된다는 거. 혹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까먹었나? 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알파 컴마 베타 사이 거리. 자, 어떻게 하냐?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 씌운다. 요거 아니다. 여기 xy 계수 제곱에서 루트 씌운다. 그 다음에 외우기 쉽게 그대로 xy 자리에 넣은 거 그대로 적어줍니다. 그래서 a 알파 플러스 b 베타 플러스 c 절대값까지 이렇게. 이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필수로 외워야 되겠지, 당연히. 까먹으면 안 돼. 자, 그래서 내가 3과 마이너스 1 제곱에서 더한 거, 3과 마사 제곱에서 더한 거 루트 씌웠고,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a제 이 점 그대로 xy 자리에 넣어준 거 적은 거다 지금. 따라왔나 계산? 그래서 절대값 씌웠디. 자, 이거는 5제. 5 양변에 곱하자. 그러면 여기는 10 이렇게. 그럼 절대값 벗기면 얘는 풀마 10이겠지. 자, 하나는 더하기 10이고 하나는 빼기 10이고 두 개 풀면 되겠네. 자, 넘기면 4a는 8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2고, 얘는 넘기면 a는 마이너스 10이니까 자, a는 마이너스 3이고 이렇게, 이거 뭐 플러스 2고 이렇게 나오겠네. 됐지? 그래서 두 개 곱해달라 라고 했습니다. 모든 a 값 마이너스 6이제 1번입니다.